자, 오늘 메시는 두 골, 음바페는 해트트릭.
네.
자, 안쪽으로 갑니다.
오! 뚫렸어요!
슈퍼
뚫렸어요!
슈퍼세이브!
와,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가 그렇습니다.
슈퍼세이브! 경기 끝날 뻔했습니다. 극장골이 나올 뻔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월드컵도 그렇고 지난 코파 아메리카 4강전 때도 무려 3개의 승부차기를 막아냈었는데, 야!
네. 자, 코망입니다. 코망 슛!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오, 마르티네스!
코망의 슛을 막았습니다. 코망의 실축.
마르티네스!
네. 자, 코파 아메리카 우승 당시에도 정말 승부차기 때 어마어마한 선방을 보여줬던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네.
음바페 오늘 자 음바페 다시 달립니다. 그리고 라비오 올려줍니다. 뎀벨레 쪽 뎀벨레가 떨궜어요.
떨어지는 볼. 아! 이걸 막았어요.
골키퍼 선방!
픽포드.
픽포드의 선방 팀을 구해냅니다.
와.
와, 아 지금
야, 지루도 이거는 넣어야 되지 않냐라는 표정. 이거는 들어가야 되지 않냐라는 표정인데. 야.
와, 예, 픽포드 양 팀의 골키퍼 선방도 대단합니다 오늘.
아, 지루. 힘들이지 않고 방향만 제대로 꺾었는데요.
이걸 막아내는군요.
네.
기록이 있는 그런 경기장입니다.
네. 자, 한 번에 안쪽으로 올려줍니다. 헤딩! 오, 선방입니다.
오!
야신부누 키퍼의 선방.
자, 주앙 펠릭스의 다이빙 헤더.
펠릭스 헤딩. 아, 이거를 또 골키퍼가 막네요.
야, 네.
사실 골키퍼가 제일 막기 어려운 볼이 슈팅이 헤더거든요. 자, 연결이
돌려놨습니다만은 수비가 먼저
네.
끊겼어요.
오르타가 안쪽으로 잡고 흘려줍니다. 슛!
아!
야, 와.
와! 부누 키퍼. 아, 이걸 쳐내네요. 결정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야, 잘 감았는데요. 야, 이거를 부누가 막아내네요.
예.
어느 쪽을 보나요? 직접.
머리.
자, 한번 잡고 해리케인. 오, 골키퍼 선방.
와!
다시 한번 두 토트넘 동료가 때리고 막습니다.
<laughs> 지금 해리케인 슈팅이 약간 굴절되고 간 것 같아요. 이걸 요리스가 굴절돼서 오면 키퍼가 좀 반응하기 어렵죠.
그러네요.
잘 따라갔네요. 축구를 대하는 태도가 너무 좋지 않은 것 아니냐 했는데 지금은 수비 열심히 해주잖아요.
아, 네, 코너킥에서 뒤쪽에서 한번 떠봤습니다.
야!
그리고 잡고 오른발
와!
벨링엄 슈팅.
우와! 요리스!
야, 정말 빠른 슈팅이 같습니다만
하프발리로 제대로 걸렸는데요. 요리스의 손은 정말 신의 손입니다.
그렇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진입했어요. 자, 넣어줍니다.
오, 네!
헤더 카바니 막아냅니다.
우와! 우와, 이게 뭡니까?
아티지기.
아티지가 쳐냈어요.
이 경기 결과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저 지금 털이 다 섰습니다.
네.
네.
자, 아마티. 자, 슈팅. 자, 아티지기가 막아냅니다.
우와, 네! 아티지기!
아티지기의 선방 능력 든든합니다. 든든해요.